오직 자신들이 생각하는 기준만 맞기 때문에 자신들의 기준대로 따르지 아, 않을 경우에는 회의는 무정, 무한정 반복되는 그런 상황이었기 때문에 저는 그렇죠, 위부 위원들은 그 이천이십 년 구월 이십이일 회의를 마지막으로 해서 세 명을 복직시키고, 다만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사용자는 시기와 복직 조건에 있어서는 재량을 갖는다는 취지의 조정을 한 것입니다. 그 조정이 아직도 안 돼서, 아직도 안 돼서 이 자리에 여기 계신 분들이 서 계신 거고, 어, 저는 뭐 개인적으로는 그 공고를 마지막으로 해서 이 부분에 관련해 가지고 더 어떤 개입을 한다거나 활동을 한 바는 없었습니다. 근데 얼마 전 이제 전화를 받고 오늘 기자회견을 하-, 한다고 해서 최소한 제가 경험한 사실에 대해서 그리고 이 경과에 대해서 발전회사는 그냥 이 발전회사 사장님만의 회사는 아니기 때문에 여기 계신 분들이 같이 생각을 해서 과연 해고 다른 기관들과 그리고 발전회사에서 같이 근무하다가 해고된 사람들 복직시킨 경우와 비교했을 때 여기 계신 분들이 이렇게 해고자로 계속 있는 것이 과연 올바른 일인가, 이 정부 하에서 공기업에서 취할 수 있는 일인가를 생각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했습니다. 기자회견을 낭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아직도 복직되지 못한 공공기관의 해고자 여섯 명이 있다. 코레일 구십팔 명, 국민건강보험공단 여섯 명, 서울교통공사 삼십사 명, 인천지하철공사 다섯 명, 전교조 서른네 명의 해고자들이 복직되어 현장으로 돌아갔다. 백삼십육 명 공무원 해고자들도 특별법 제정으로 정부 부처와 각 지방자치단체로 복귀한다. 이제 공공기관에 단 여섯 명만이 남아있다. 발전소 민영화 반대투쟁을 하다가 일상적 노동자 활동을 하다가 어용노조 간부들의 특혜를 제기하고 노조 민주화를 위해 투쟁하다가 해고된 발전노조 해고자들이다. 길게는 이십 년이